여보세요? 여, 여보세요? 아, 아, 전화 끊어진 줄 알아가지고. 예. 여, 여, 여보세요? 말씀하세요, 말씀. 어, 당신은 참 좋은 사람이에요. 예, 이렇게 좋은 당신을 제가 괴롭히기만 하는 것 같아갖고 너무 괴롭, 여, 예? 예? 여보세요? 아, 예, 말씀하세요, 말씀하세요. 아, 제가 너무 제 말만 했죠. 아, 미안해요. 어, 너무 오랜만에 통화하다 보니까 긴장해가지고. 예. 아, 예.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당신은 참 좋은 사람인데, 아, 잠시만요. 어, 오랜만에 당신 목소리 들으니까 너무 떨리고 긴장되고 너무 좋아요. 더, 더 예- 말씀해 주세요. 더 말씀해 주실래요? 당신 목소리를 들을 때마다 너무 치유받는 것 같고 너무 위로받는 것 같아서 너무 행복해요. 그거 아세요? 당신 목소리 못 들었을 때는 제가 살아있어도 살아있는 것 같지가 않고 땅바닥에 대굴대굴 굴러다니면서 비명을 지르는 것 같았는데 오늘 이렇게 당신 목소리 들으니까 그때 기억하죠? 저희 같은 침대에 누워가지고 전 그날을 잊을 수가 없어요. 당신 가슴에 내 귀를 기대고 당신 목소리를 들으면서 하루하루를 우리 둘의 약속을 했던 그날이 음, 매일매일이 됐으면 좋겠는데 왜 통화가 이렇게 어려워요? 지금 어디예요? 제가 갈게요. 여보세요?